안녕하세요. 항상 쓸데없는 영상만 제작하는 자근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트위치 패시패시님의 설정 사례입니다. 취미로 방송을 시작하셨다고 하시는데 어찌어찌 화면 송출하고 소리까지 내보내고 화질도 나름 만족하지만 소리가 자잘하게 뚝뚝 끊긴다고 합니다. 문제 다시 보기를 확인해보죠. 소리가 심각하게 끊기네요. 우선 기본적인 투컴 설정 방법을 소개를 하고 설정을 정리해 보시라고 했습니다. 몇 시간 후에 다시 DM을 주시는데 많이 좋아졌지만 소리 사이에 조금씩 끊기는 건 여전하다고 합니다. 그 다시 보기를 들어보자. 음악 소리가 정상적으로 들리는 것 같지만 미묘하게 중간중간에 끊김이 있습니다. 사양을 천천히 확인해보자. 게임컴은 CPU가 AMD 라이젠 7 3800X, GPU는 RTX 2070 슈퍼입니다. 투컴 설정은 현재 복제 모드이신 것 같고 메인 모니터가 1920 1080에 240 주사율, 서브 모니터는 그러니까 캡처보드는 3840에 2160으로 연결되어 있네요. 현재 사용하시는 Live Gamer Ultra 캡처보드가 지원하는 해상도라서 이렇게 사용을 해도 상관은 없긴 하지만 지금처럼 방송에 문제가 있다면 복제 모드보단 pass-through를 권장합니다. 현재 게임컴 그래픽카드에 게임컴 모니터로 보내는 케이블과 송출컴 캡처보드로 보내는 케이블 해서 두 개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게임컴 모니터로 연결된 케이블은 제거하고 캡처보드 아웃풋 단자를 게임컴 모니터에 연결합니다. 그럼 이렇게 게임컴의 디스플레이 설정은 복제 모드가 아닌 모니터 한 개로 정상 인식이 되고 디스플레이 1은 캡처보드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pass-through로 게임컴 설정은 정리가 된 겁니다. 이제 송출컴을 확인해보죠. 송출컴 CPU가 AMD 라이젠 5 1600에 GPU는 GTX 1060 3기가입니다. 사양상으로는 큰 문제가 없네요. 현재 설치된 캡처보드 드라이버나 RECentral 버전을 확인합니다. 당시 RECentral은 최신 버전이었고 설치된 프로그램 버전이나 펌웨어 버전도 큰 문제가 없더군요. 송출컴 스펙을 확인하던 중에 메인보드를 확인해보니 해당 메인보드의 경우엔 USB 3.1 Gen 1과 Gen 2를 지원을 해주고 있네요. 혹시 싶어 패시패시님의 송출컴 뒷면을 부탁했습니다. 보시면 검은색 케이블이 붉은색 USB 단자에 연결되어 있죠?
지금 사용하시는 Live Gamer Ultra 제품의 경우엔 지원되는 스펙의 인터페이스가 USB 3.1 Gen 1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스펙 부분을 가볍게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USB로 작동되는 오디오 장치라던가 USB로 사용되는 제품들은 의외로 이런 부분의 특성을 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오인페의 경우에도 나온 지 오래된 제품이라서 USB 3.0에 연결하면 제대로 작동을 안 해요. 그래서 USB 3.0이 활성화된 이 시기에 굳이 USB 2.0에 연결을 해야 잘 작동합니다. 이런 주의점은 에버미디어 제품 페이지에서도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LGU, 그러니까 Live Gamer Ultra는 USB 2.0과 USB 3.1 Gen 2를 지원하지 않는다고요. 자, 패시패시님이 사용하시는 메인보드에서 USB 3.1 Gen 1으로 캡처보드 USB 단자를 옮겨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다시 보기를 확인해볼까요? 오토바이를 질주하고 있는데 소리가 끊긴다거나 뭉개지는 불편함이 전혀 없죠? 정리가 된 것 같네요. 많은 분들이 캡처보드를 사용하신다고 하면 저는 항상 내장형을 추천합니다. USB로 된 외장형은 사용하기 편한 장점이 있긴 하지만 이런 사소한 호환성 문제로 은근 신경을 써야 하는 부분이 많거든요. USB로 된 제품 중에서는 아무렇게나 막 연결을 해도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는 것들이 더 많긴 합니다. 설명란에서도 USB 3.0이면 USB 2.0과 호환이 가능하다고 언급하기에 그냥 연결하면 잘 작동되겠지라고 생각하기 쉽게 만들기도 하고요. 하지만 만약 꼽는다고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호환성 문제는 모르면 정말 알 수 없는 답답한 문제고 알고 나면 너무나도 단순한 부분이라서 웃음까지 나오죠. 그래서 캡처보드는 내장형이 좋아요. 내장형 사세요. 내장형. 언제나 평안한 방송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